자, 일 차 부등식의 활용 문제도 일 차 방정식의 활용처럼 먼저 미지수를 정한 후에 방정식이 아니라 이번에는 부등식을 세워야겠죠? 자, 미지수 먼저 그 다음 부등식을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예제 일 번을 보자. 어떤 자연수에 육을 더한 다음 오 배 한 수는 오십보다 크다고 할 때 이와 같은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구하는 과정이 다음과 같다. 자, 첫 번째 미지수 정합니다. 자, 어떤 수를 x로 둘게요. 그리고 부등식을 이제 세우는 거야. 자, 말을 기호를 이용해서 우리가 식을 세웁니다. 자, 어떤 자연수 x에 육을 더한 다음 오 배 한 수 했으니까 x에 육을 더한 다음에 오 배 한 수 이렇게 표현 가능하죠? 괜찮죠? 여기까지는 부등호 없으니까. 자, 이 수가 오십보다 크다 했으니까 이 수가 오십보다 크다 이렇게만 해주면 되잖아. 크다. 크거나 같다도 아니고 크다 했으니까. 그쵸? 그렇다면 정리를 해봅시다. 오엑스 플러스 삼십, 오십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오엑스 하고 여기 이십이라고 이제 계산이 여기까지 되어 있는 거네. 그쵸? 그럼 좌변 우변에 오를 나누어 주면 여기 네모칸은 사가 되겠습니다. 괜찮죠? 그러면 x는 사보다 크다야. 봐봐. 그럼 그래프에 한번 표현을 해보자. 사보다 크다가 x의 범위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가장 작은 자연수는 사다? 아니, 사를 포함하지 않은 수니까 사 다음에 누가 있습니까? 오가 있죠. 사를 포함 안 하니까. 그래서 정답은 여기 네모칸은 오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확인을 해보는 거야. 물론 시험 시간에는 시험 시간에는 그러니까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제 시험 시간에는 확인할 시간은 없죠. 여기서 이제 땡 해야 돼. 그런데 지금은 공부하니까 우리가 이 식을 맞게 세웠는지 한번 보는 거야. 자, 그러면 어떤 자연수가 오이면 자, 오를 한번 넣어보자는 거야. 오 플러스 육 하면 십일이고 오십오니까 어때? 오십보다 크다 맞습니까? 그쵸? 근데 만약에 사라면 자, 십하고 오십이니까 오십보다 커야 되는데 딱 오십이니까 어때요? 안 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제일 작은 자연수가 오라는 것이 이 문제 뜻에 맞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괜찮죠? 안 괜찮으면 어떡해. 아, 정말 문제만, 문제가 점점 어려워지는 게 사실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더 쉬운 문제로 이제 연습을 하면서 한 단계 한 단계 이제 게임에 단계를 올라가듯이 한 단계 한 단, 한 단계 깨 부시듯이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같이는 예제 이 번을 이어서 해볼게요.
인터넷 쇼-, 쇼핑몰에서 오렌지와 참외를 합하여 이십 개. 어, 그래. 둘이 이십 개야. 자, 오렌지 여기까지 했어. 자, 오렌지 한 개 가격은 천오백 원, 참외 한 개 가격은 천 원이고 배송료가 이천오백 원. 오케이. 자, 총 금액이 그래서 삼만 원이 안 넘으려면 오렌지를 최대 몇 개까지 살 수 있는가? 자, 이거 미지수 어떻게 할까? 오렌지를 최대 몇 개까지, 오렌지, 오렌지를 X로 두자. 오렌지 X개로 두자. 그러면 여기 봐봐. X와, 그러니까 참외와 오렌지를 합하여 이십 개라 했으니까 참외는 이십 개에서 X를 빼면 참외의 개수가 나오겠습니다. 괜찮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식을 여기서 이제 세워보는 거야. 오렌지 한 개 가격이 천오백 원이야. 천오백 원 곱하기 몇 개? X개, X개. 그리고 참외는 천 원이야. 천 원인데 참외가 몇 개? 어, 이십 빼기 X개, 이십 빼기 X개. 자, 거기에다가 배송료 이천오백 원 무조건, 무조건 내야 되는 거야. 애누리 없어. 무조건 내야 돼. 총 금액이 삼만 원이 안 넘어야 된다. 삼만 원이 안 넘어야 된다를 부등호로 어떻게 표현할까? 삼만 원 넘지 않아야 돼. 그러면 삼만 원보다 그렇지. 작아야 되는데 넘지 않아야 되니까 작아야 되는데 이 가격이 작아야 되는데 삼만 원만 안 넘으면 되니까 삼만 원도 포함이다. 자, 삼만 원만 안 넘으면 되니까 삼만 원까지는 괜찮은 거야. 그치? 삼만 원만 안 넘어야 되니까. 자, 이걸 이해를 하셔야 돼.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해보자. 자, 천오백 엑스 플러스, 자, 괄호니까 분배 법칙 하셔야겠죠? 이만 빼기 천 엑스 플러스 이천오백. 자, 삼만 됐습니다. 자, x는 x끼리 계산을 해보니까 오백 엑스가 되겠죠. 그리고 이만하고 이천오백 원 하니까 이만 이천오백 원이 됐습니다. 자, 동그라미 이제 너무 많다. 이제 털어주자. 털어주자. 털어준다는 의미가 몇을 곱하면 되겠습니까? 아니, 몇을 나누어 주면 되겠습니까? 백을 나누어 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영하고 오로 끝났으니까 오로도 나누어 줘 보자. 그러면 여긴 x가 남고 오로 나누면 사, 오, 사십오. 그리고 오로 나누면 육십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십오 너 이제 오른쪽으로 가라. 그럼 육십 빼기 사십오니까 십오가 되겠네요. x는 십오보다 작거나 같다. 한마디로 최대 몇 개까지 살 수 있다? 열다섯 개까지 살 수 있다. 그러면 삼만 원이 딱 채워진다. 정답은 열다섯 개까지 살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자, 예제 삼 번을 보면 어느 주차장의 주차요금은 삼십 분까지는 무조건 천오백 원이야. 아, 이거 차가 없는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다. 하필이면 주차요금이 나왔네. 자, 삼십 분까지는, 그러니까 십 분이든 이십 분이든 무조건 천오백 원 기본요금이야. 한마디로 기본요금의 의미입니다. 기본요금 무조건 내는 거야. 핸드폰 가격으로 나왔어도 이해 안 됐을라나? 여러분들이. 자, 그런데 이해하실 거라고 믿어요. 기본요금이란 뜻은 얼마를 쓰던지 간에 무조건 내야 되는 요금이잖아. 그치? 삼십 분까지는 무조건 천오백 원이야. 일 분 있든 이 분 있든. 자, 삼십 분이 지나면 일 분마다 백 원씩의 요금이 추가가 된다. 근데 이 요금을 사천 원은 안 넘고 싶어. 그러면 최대 몇 분까지 주차할 수 있는가? 최대 몇 분까지 했으니까 X분 동, X, 이거 미지수로 하자. X분 동안 주차한다고 한다면, 자, 일단 천오백 원은 무조건 내야 돼. 무조건 내야 돼. 저 주차 안 할래요. 이러는 거 없어. 여기 문제니까. 자, 천오백 원이라고 해서 무조건 내야 돼. 기본요금. 그리고 이제 백 원씩 늘어나는데, 백 원씩 늘어나는데, 이게 사천 원이 안 넘어야 된다면 사천 원까지는 오케이라는 거야. 나 사천 원 있다는 거야. 한마디로 사천 원까지 낼 수 있어. 까짓 거. 내 주머니에 사천 원은 있어. 그래서 사천 원까지 포함이야. 그런데 지금 중요한 건 이 괄호 안입니다. 백 원에 얼마까지 추가가 될 수 있을까? 삼십 분이 지나면 백 원을 내는 거잖아. 그래서 내가 몇 분 주차하던 삼십 분까지는 안 내. 삼십 분까지는 천오백 원 이미 냈거든. 그래서 빼기 삼십 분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이렇게 분배 법칙을 해서 백 엑스 마이너스 삼천이 되고 사천 원보다는 안 넘다. 그러면 자, 백 엑스만 남기고 남기고 너 계산해서 마이너스 천오백이지 넘어가시면 플러스 천오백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자, 백 엑스 얘가 오천오백이죠. 그러면 백으로 나누어 주면 오십오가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오십오 분까지는 사천 원인데 오십육 분만 되면 백 원 더 내야 되는 거야. 근데 내 주머니에 사천 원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최대 오십오 분만 오케이다. 이렇게 정답을 쓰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선생님이랑 하면 되게 쉬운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그 혼자 하려면 또 이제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본인들이 분명히 또 스스로 풀어봐야 되는 바-, 어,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 설명만 듣고 받아 적으시면 안 되고 제 설명 듣고 이제 끄고 다시 한번 예제도 풀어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예제 사 번까지 하고 마무리합시다. 학교 앞 문구점에서는 어 이거 괜찮아. 문구점은 또 나랑 연관이 돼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 자, 공책 한 권의 가격이 천 원인데 할인 매장, 할인 매장을 가면, 그러니까 대형마트를 가면 조금 더 싸잖아. 그쵸? 근데 매번 내가 대형마트를 갈 수 있어요? 못 가지. 어떻게 맨날 그 버스 타고 전철 타고 저 이마트까지 가겠어. 그냥 집 앞에 문구점에 사야지. 그쵸? 자, 그런 의미야. 아무튼 여기까지는. 할인 매장에 갔다 오는데 드는 교통비 봐봐, 봐봐. 싸긴 하지만 교통비가 들잖아. 그쵸? 그래서 한 권 살 때는 오히려 손해야. 어떻게 보면. 그쵸? 공책을 몇 권 이상 살 경우에 할인 매장에 가서 사는 게 유리한가, 유리한가라는 말 자체도 되게 어려운 말이고, 여기서 일단 시-, 식을 세워보자. 몇 권 이상이 이 공책을 X라고 이제 미지수를 설정해 봅시다. 그러면 공책을 이제 X권 산다 하면 팔백 원, 할인 매장에 가면 팔백 원이잖아. 그럼 팔백 엑스가, 응? 팔백 엑스에 천팔백 원이라는 돈이 더 들어. 이게 이제 할인 매장을 갔을 때 살 수 있는 가격이고, 자, 내 앞에 주, 그 문구점, 문구점에서 살 수 있는 건 천 엑스야. 괜찮죠? 어. 그런데 유리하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할인 매장이 어찌됐건 싸다는, 싼 것이 유리하는 거지. 그쵸? 그래서 어찌됐건 쌀 때, 어찌됐건 싸다, 어찌됐건 싸야지 유리하는 거니까. 한마디로 유리하다는 거는 더 싸다. 더 싸다. 그래서 문구점보다 할인 매장이 유리한 것은 문구점보다 할인 매장이 더 싸다. 이것, 이런 뜻입니다. 아시겠죠? 유리하다는 거는 더 싸다. 자, 이제 계산만 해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 천 엑스가 이쪽으로 올까? 그럼 팔백 엑스 빼기 천 엑스, 그리고 이 녀석이 이쪽으로 오면 마이너스 천팔백, 마이너스 이천 엑스, 마이너스 천팔백. 자, 마이너스 이백으로 나눠주면서 우리는 부등호의 방향도 같이 바꿔줘야 된다. 구가 되겠네. X는 구보다 크다가 되니까, 자, 여기서도 이제 중요한 거는 X가 자, 싸, 더 싸다는 거는 같다도 아니야. 같다 해주면 안 돼. 그쵸? 그러니까 구보다는 일단 무조건 X가 더 커야 돼. 한마디로 열 권 이상 사야 된다는 거야. 그쵸? 그러니까 최소 몇 권 이상 사야 된다? 최소 열 권 이상은 사야 된다. 자, 여기 답을 구라고 적으시면 안 돼. 그 이유가 뭐다? 더 싸다는 거는 가격이 같아서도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구 포함 아닙니다. 그래서 구 이상인, 자, 선생님 저는 구와 이분의 일 권을 사겠습니다. 그러면 아홉 권 사고 반자, 반을 찢어서 주나? 그런 거 아니잖아. 그쵸? 그래서 열 권이라고 하셔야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이해 많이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예제도 한번 다시 풀어보시면 정말 좋겠고 유제도 풀어보시고 우리가 다음 개념에서 봅시다. 자, 화이팅!